네, 지금 말씀드릴 종목은 에이치엠엠입니다. 어, 조금 오랜만에 찍는 것 같은데요. 에이치엠엠 뭐 변, 어, 변동성 거의 없지만 아직까지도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 시장은 어, 정말 뭐 역사적인 날이죠. 어떻게 보면 코스닥 천 포인트를 그냥 찍어버렸습니다. 어, 솔직히 구백구십 한 칠 정도에서 끝날 줄 알았는데 어, 진짜 아이티 버블 이후에 정말 뭐 이십 년 만에 천 포인트를 찍은 역사적인 날이고요. 아무래도 좀 그 바이오 쪽이 강세를 보이면서 어, 지금 같은 흐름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일단 이제 뭐 수익 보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 어, 단순히 여기서 천이니까 뭐 천이백, 천오백, 어, 이런 이제 뭐 추가적인 상승보다도 어, 조정, 예, 그러니까 조정이 조금은 나올 수 있으니 조금 정리, 그러니까 보유 포지션 정리하면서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제 한, 이제 코스피에서는 개인들이 매수하면서 음, 어떻게 보면 이제 수급 쏠림, 제가 봤을 땐 그 이게 다 그냥 에스케이 바이, 아니, 그 이노베이션 이쪽으로 수급이 쏠린 것 같아요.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쪽으로 수급 쏠리면서 이제 이런 흐름 나왔던 것 같은데, 어, 정말 이제 뭐 뉴스에서 뭐 어떤 종목이 뭐가 있다 이런 것들 때문에 어, 마구잡이로 매수하는 것보다도 어, 정말 저런 종목들 이제 급등 나왔을 때 오히려 정리하는 그런 현명한 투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에이치엠엠은 정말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전에 영상보다도 어, 이제 목표가가 이만 팔천오백 원이었는데요. 추가적으로 어, 삼만 원까지, 뭐 그냥 오늘 삼만 원 마찬가지죠. 어, 삼만 원까지 가고 지금 여기서 아직도 통방에서는 그 말이 많습니다. 어, 여기서 뭐 전고점을 가냐 아니면 뭐 여기서 조정받아서 어디까지 오냐 뭐 이런 말들이 많은데, 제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매수를 굳이 한다면 어, 지금보다 낮은, 훨씬 낮은 가격에서 매수를 봐야 되고, 매도, 어, 매도를 하자니 또 음, 애매하죠. 매도. 그러니까 그 이후에도 제가 말씀드린 이후에도 그다지 변동성이 강하지는 않았습니다. 어, 제 목표가를 한 천사백 원 정도 위로 올라섰지만 결국에 이제 지금 애매한 흐름들을, 그러니까 약간 박스권을 만들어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이치엠엠 최근에 매수하신 분들이면 지금 답답할 수가 있어요. 아니 뭐 손실도 아니고 수익도 아니고 어, 하루에 이렇게 오십 원, 어, 장 끝나고 봤더니 하루에 일 퍼센트, 영 점 몇 프로 움직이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상황에서는 정말 어, 애매하죠. 누가 봐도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응? 그 언론에서는 맨날 뭐 이 종목, 응? 뭐 수익 좋다, 뭐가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일단 최근에 나온 이슈는 음, 어차피 그렇게 대단한 건 없지만 한번 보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치엠엠의 이제, 어, 일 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그러니까 이천 한 분기에 예, 작년에 총 영업이익을 뛰어넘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결국에 이제 뭐 수혜주하든 뭐든 간에 진짜 실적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잘 나오면서 엄청난, 예, 실적을 일 분기에 찍어버릴 것 같은데요. 음, 우선 뭐 수혜, 수혜주 운항, 그, 이거 뭐 어쨌든 잘 마무리가 됐는데 어쨌든 간에 국제 그 화물 운임이 안 그래도 뭐 부르는 게 값이다 라는 말이 있었는데 저런 일까지 겪다 보니 완전히 뭐 이제 뭐 금값이 돼버렸죠. 화물운임이 금값이 돼버린 상황에서 에이치엠엠 같은 경우는 실적을 어마어마하게 찍어버릴 전망입니다. 그래서 에이치엠엠 또 이 운임 강세 자체가 뭐 상반기까지, 그러니까 뭐 유월 이후까지도 이어질 전망이니까 좀 이제 긍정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도 이제 배가 모자라 가지고 선박을 계속, 어, 그러니까 이제 배가 없어서 뭐 실어 나를 수가 없는 그런 상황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최근까지도 이런 일이 있다 보니, 음, 정말 이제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 있고요. 에이치엠엠의 실적이 어떻게 보면 이제 안 그래도 좋을 것이다라고 어, 계속 이제 전망이 나는데 그걸 이제 실, 이제 컨센서스를 뛰어넘는 상회하는 실적을 찍어버릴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이제 실적이죠, 완전히. 예. 그래서 이제 에이치엠엠은 계속 이제 뭐 시비도 있고 여러 가지로 뭐 이슈가 많은데 제가 봤을 때 시비 그거에 대해서도 어, 확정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어요. 뭐 시비로 인해서 전환이 돼서 뭐 이제 매도를 하면은 뭐, 음, 박살날 것이다 이런 전망도 있겠지만 반대로 이제, 어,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 그러니까 막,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개인이 이제 보기에는 소-, 수익이 나면은 무조건 팔 수도 있지만 이제 기업을 경영하는 입장에서는 지분 확보나 이제 어떻게 보면 정말 동반자의 입장에서 이런 뭐 기업들이랑 끝까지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뭐 주가가 박살나든 뭐 대박이 나든 그런 걸 떠나서 뭐 연 오 년, 십 년 단위로 그냥 끝까지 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감안해서 볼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에이치엠엠 목표가를 어, 저번 목표가에서 이제 수정을 해야겠죠. 아무래도 뭐 전고점까지는 애매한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삼만 천이백 원까지만 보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여기까지 오는 것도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목요일에 이제 고점이죠. 목요일 고점까지 일 차적으로 보고요. 어차피 지금 흐름 보시면 알겠지만 하루에 뭐 이 퍼센트 이렇게 크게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뭐 다음 주까지든 계속 보면서 삼만 천이백 원부터 어, 매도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혹시라도 이제 매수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최근에 어, 삼만 원에서 매수한 건 솔직히 잘하신 건 아닙니다. 뭐 못한 것도 아니겠지만 지금 애매한 수준이에요. 지금 뭐 <clears throat> 실적이 매우 좋기 때문에 뭐 앞으로도 사만 원, 오만 원, 육만 원 계속 뭐, 음, 목표가가 나오겠지만 일단 여기에 있는 애들 생각으로는 여기 있는 여기서 예, 매수한 애들이 언제든지 매도해도 수익 청산이고 그냥 차트로 보더라도 여전히 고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무리해서 매수하기보다는 좀, 음, 조정을 많이 받았을 때, 그리고 이 종목 아니어도 그동안에 다른 종목들 많고 이천 개가 넘는 종목이 있기 때문에 에이치엠엠 말고 다른 종목들도 살펴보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에이치엠엠 그리고 이제 목표가, 그리고 혹시나 이제 하락을 한다면 어, 제가 봤을 때는 이만 팔천 원 수준에서 익절 혹은 손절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뭐 이제 매물대도 하락 돌파에 뭐 이십일선 돌파에 뭐 여러 가지 차트가 뭐 백 퍼센트 맞진 않겠지만 어, 이만 팔천 원을 뚫어버린다는 건 사실상 이 구간 지지선을 어느 정도는 어, 돌파해서 뭐 이만 오천 원까지도 올 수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어, 뭐 폭락하지는 않습니다. 이 종목이 이제 피를 말리는 종목이지 뭐 폭락하는 종목은 아니니까요. 어, 이제 주가 이제 보시다가 너무 하락한다 싶으면 그거 이제 어, 체크하실 필요가 있으니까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쨌든 에이치엠엠 뭐 좋은 종목이고 이제 피니쉬를 좀 하신 분이 많으셔야 돼요. 뭐 당연히 뭐, 어, 제가 말, 말씀드리는 게 백 퍼센트 맞지는 않겠지만 삼만 오천 원을 가든 뭐 사만 원을 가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정말 이제 수익을, 어, 끊어 먹고 청산하고 새로운 종목들, 어, 에이치엠엠 또 다시 매수 자리 올 때 그때 들어가도 늦지 않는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에이치엠엠 뭐 정말 좋은 종목이고 뭐 정말 정리하자면 뭐 이런 종목이죠. 어, 정말 이제 에이치엠엠 투자 포인트는 상승 요인만을 좀 볼 수밖에 없긴 하지만 이제 뭐 최대 실적 그리고 해운업 초호화 정비, 근데 이제 지겹게 말했잖아요. 근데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상승, 더 추가 상승 모멘텀이 나오지 않고, 어, 정말 이제 그동안의 상승 피로감이 나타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어, 시장 약세나 매물대 하락 돌파, 어, 차익 매물 출회도 지금도 이제 여전히 수익 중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에이치엠엠, 어, 좀 뭐 박살나는 뭐 움직임 자체가 없어서 이제 지루할 수 있는 이제 발목이 잡히는 이제 흐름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역으로 수익 중이어도요. 그 수익도 잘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 내가 지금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인데 육 개월이 지나도 십오, 뭐 십일 퍼센트 수익이거나 똑같은 수익이라면, 어, 지금 수익 결과야 뭐 당연히 수익이 났겠지만 그동안 육 개월이라는 시간을 버릴 수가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에이치엠엠이 지금 그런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수익 중이신 분들 분명히 많으실 거예요. 뭐 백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 수익인 분들도 있겠지만 이제 시간만 가는 매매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청산하면서 현금 확보해서, 어, 리스크를 좀 줄여 놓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엠엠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법, 앞서가는 주식 수익 길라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어, 정말 오늘 이제 코스닥 역사적인 천 포인트를 찍어버렸죠. 이십 년 만에 천 포인트를 탈환했고, 어, 정말 이제, 어, 그동안, 음, 엄청난 이제 시간이 흘러서 드디어 천 포인트를 달성했습니다. 코스피는 정말 역사적인 뭐 삼천 원 찍은 지가 오래됐지만 코스닥은 그동안 뭐 그렇게 크게 강세를 못 보였는데요. 아무래도 지금 시장이, 어, 그 어떻게 보면 뭐 수급 쏠림이 나타났을 수도 있고, 어, 개인분들의 어떤 그 수급이 어떤 뭐 특정 종목 특정 테마로 몰리다 보니 지금 이제야 이제 찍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이제 천 포인트를 찍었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 수익을 위해서는 이제 새로운 종목 발굴이랑 그리고 어떤 뭐 지수 자체는 이렇게 강세를 보였는데 내 종목이 강세를 보이지 못했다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도 있는 시점입니다. 어, 지수가 천 포인트를 찍었다면, 네, 그러니까 뭐 구백에서 천 포인트 찍었으면 십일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야 되는데 자, 내 종목은 뭐 삼 퍼센트 수익이라든가 아니면 뭐 마이너스가 났다든가 그렇다면 이제 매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어, 지수 대비해서 항상 이제 저는 지수에 대해서 말씀드리죠. 코스피 코스닥 종목도 아니고 재미도 없지만 <clears throat> 분명히 이런 이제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경우는 다른 단순히 내가 어, 십 퍼센트 수익 냈네, 오십 퍼센트 수익 냈네, 그러니까 난 잘하는 거다가 아니라 지수 대비해서 얼마나 예, 퍼포먼스를 냈느냐를 체크하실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어, 정말 이제 매매를 하시면서 막 느끼실 겁니다. 아, 음, 뭐 작년과, 작년까지만 해도 열 개를 매수하면 여덟 개 정도 수익을 봤는데 지금은 어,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죠. 뭐 어떤 종목에 발목이 잡힌다거나 아니면 손실이 난다거나, 어? 뭐 디즈니 테마, 쿠팡 테마, 이 테마, 저 테마, 어, 정치 테마 끝났는데도 아직도 뭐 특정 후보 종목은 뭐 이제 당선됐으니까 대박 날 거다라고 매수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있습니다. 자, 그런 종목으로 뭐 어떻게 보면 뭐 집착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체계적인 매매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네, 화면에 보시는 것 같이 체계적인 매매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성함 세 글자 문자 넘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clears throat> 무료 체험방도 운영 중인데 무료 체험방의 존재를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무료 체험방 카카오 그 유튜브 더보기 눌러보시면 카카오톡 링크 있습니다. 언제든지 들어오셔서 어, 체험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무료이기 때문에 뭐 친구분들이랑 같이 들어오셔도 됩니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저희가 또 최근에 문의가 많기 때문에 뭐 이렇게 문자 주셔서 바로 연락이 안 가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네, 여기서 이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유튜브 보셨으니 앞으로도 계속해서 진행될 다른 영상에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구독, 좋아요와 함께 영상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